집에는 어디로 가십니까?
지금 출근하는 중입니다.
출근이요?
네네.
바다로 출근하세요?
예, 정기점검이 있을 때는 바다로 출근을 합니다. 지금 나가고 있는 실증단지 해상발전소는 육지에서 약 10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배로 나가기에 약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여기는 저희 한국해상풍력에서 운영하고 있는 해상변전소이고요. 해상변전소는 국내 최초로 건설되어 운영하고 있는 설비입니다. 해상변전소는 여러 개의 풍력 발전기를 통해서 발전되는 전기를 모아서 하나의 회선으로 육지로 송전하는 설비입니다.
현재 단지 내 돌아가고 있는 20개의 풍력 발전기 상황하고 이제 내외부의 CCTV나 열화상 카메라가 설치돼서요. 상시적으로 이제 정상 운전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감시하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완주군 고산자연휴양림은 2017년부터 목재 칩을 활용한 바이오매스 난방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전국에서 유일하게 휴양림 전체를 목재칩 보일러 한 대를 가지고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를 사용한다는 것은 이제 탄소 중립이라고 우리가 간주하는데요. 그때 탄소 중립이라는 개념은 나무가 자라면서 흡수하는 이산화탄소를 연소시에 배출한다는 뜻인데요. 그보다 좀 더 궁극적으로는 이 버려지는 나무들이 산에 쌓여 있게 되면 이 발효가 되거나 썩어가면서 역시 이산화탄소를 배출합니다. 이때 배출하는 이산화탄소와 연소시에 배출하는 이산화탄소가 동일하기 때문에 탄소 중립으로 볼 수 있고요.
산림바이오매스 분야는 앞으로 가능성이 좀 많이 있다고 보고요. 지금 현재도 농산촌에서는 그 나무 보일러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40만 톤이나 되는 장작이 거래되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따라서 현대적인 시설로 바꾸고 좀 더 깨끗하고 안전하고 편리한 방법이 개발이 된다면 우리나라처럼 산림자원이 많은 나라에서는 목재 난방은 꽤 유용하고 또 편리한 재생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